여기는 고양시 일산동구 국제컨벤션고등학교 앞에 위치한 화궁 일산푸드 중화요리 전문식당을 이동호 쉐이프가 개업했습니다. 조리장 이동호 쉐이프는 중식뿐만 아니라 일식 쉐이프입니다. 손수 주방에 불을 다스려 다양한 일품 요리를 만들어 손님들께 중화요리 마시궁전을 열고 있습니다. 다양한 요리 메뉴와 음료주류도 함께 선사합니다. 본 영상을 구독과 카톡 등 메신저에 별도 저장하여 주시면 대단히 고맙습니다. 늘 풍성한 요리를 귀하게 올려드립니다. 화궁중화요리 주문 예약은 공삼일 구일팔 공공일이, 주문은 밤 열한 시까지, 홀식사 밤 열 시까지입니다. 화궁 일산푸드 대표 조리장 이동호 쉐이프는 일식 중식 전문입니다. 프로필은 김대중대통령 장어요리, 국무총리실 조리장, 건설회관 웨딩책임장, 워커힐호텔 일식과장, 서초방배동소재 지원 일식당 실장직을 했습니다. 일산동구 방가시마을 중화요리 맛집 유명쉐이프 맛집 화궁입니다. 주변에 일산 강선아파트 일산국제컨벤션고등학교 정문 앞대로 건너편에 있습니다. 항상 풍성한 일품 요리로 귀한 손님 접대 정실로 정성과 열정 일품 요리로 보답드립니다. 대단히 감사 올립니다.